아, 진짜 떨린다. 아, 어떡하지? 나 리액션 너무 진짜.
쌤 안 떨려?
와!
<laughs> 누가 저보고 김폴카 마스코트라고 <laughs> 막 얘 모르면은 김폴카 다니는 애 아니라는 거야.
좋다. 네.
좋은 거야? 이러고 갑자기.
잠깐만, 수험번호 뭐였더라? 이공육오공?
네. 아, 쌤.
응. 가장 먼저 누구한테 알릴 거야? 가족?
가족.
엄마, 아빠?
단톡방 있어서.
어, 아, 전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왜냐면 저번에 전화를 했었거든요. 그 필기 합, 처음 필기 합격했을 때.
응, 응.
엄마, 이랬는데 엄마 이름을. 어, 엉엉 울면서 엄마! 이러면서 아, 아, 딱 지금도 일할 시간이라서. 아, 진짜 필기 합격했어. 아, <laughs> 기절할 것 같아. 요새
아, 그래서 내가 기절을 하라 그랬어. 그게 <laughs>
그래, 청심환을 오늘 먹었어야 됐어요. 쌤한테도 카톡했거든요. 소연아, 그럴 때 그냥 술로 술로 버티는 거여서 술 마시고 있어요, 쌤. 그래, 잘하고 있다. 이러고.
얘도 어제 다 술 먹고 잤대. 근데 다들 눈이 새벽부터 깨어났다고.
저 여... 아, 병호쌤이다.
안녕하세요.
어, 쌤.
여기서 같이 합류하시, 합류하시면 합류.
여기 하나 있으면 빨리 이렇게.
고소현, 고소현.
저 병호쌤 앞에서도 해봤었거든요. 근데 그날 진짜 역대급으로 <laughs> 면접을.
망했어?
네.
별 질문도 아닌데 막.
응, 생각할 시간이. 쌤 표정 이걸 생각한다고?
그래도 소연이가 에이스예요. 면접반에서.
예. 음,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어딜.
근데 그날은 거의 면접 처음 한 애처럼 했어요, 제가.
음.
모든 질문에 잠시 생각할 시간.
그리고 소연이는 얼굴 빨개지는 거를.
지금도 빨개졌어요.
예.
저만 완전 지금 홍익인간인데요? 대화한다. 중근쌤 저 대화돼요.
아이고, 오 분 남았다, 야.
아, 페이스타임 해주면 안 되는데요, 애들이?
웬일이야.
야, 웃긴다, 이거.
얘들아, 들려?
와! 광희 안녕!
야.
얘 중경이네.
중경.
와, 최단실인가 봐, 진짜. 소름 돋아.
아, 너 저번
아, 네.
예.
면접반 친구들이구나.
얘들아, 인사 한 번만 해줘.
야, 이 방을 켜다니.
얘들아. 얘들아, 나 가볼게. 이 분 남아서.
나만 목소리 안 들리냐?
이 분 남았어요.
<laughs> 어떡해. 내가 눌러, 내가 눌러, 어떡해?
쌤, 눌러주세요.
알겠.
저 이제 떠나고 싶어요, 쌤.
가라, 좀.
그래, 이제 널 보내주고 싶어, 우리도.
음, 가라.
아, 아, 쌤, 쌤, 쌤.
이공육오공. 됐다.
어, 쌤.
어, 됐다, 됐다.
어, 어, 쌤.
잠깐만.
어, 밑에 있나 봐.
와, 여기 있어.
야. 아, 어.
장애, 아주 장애요. 오십 몇 명이야?
오십팔 명이요.
오십팔 명 중에
야.
충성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이거 계속 켜보는 거 알지? <laughs> 잘못된 거 아니면.
맞나? 어, 갬동 진짜. 어.
이게 되게 막 눈물이 날 정도는 아니야. 엄청 이게 마음이 엄청 감동이다.
어.
엄청.
네, 이제 엄, 엄마라고 불러야 돼요.
어.
아니야, 난 그 정도의 나이. 아니.
저도 울고 울고 난리가 났으니까.
아유.
아, 우리 저 정도까지는 못했는데.
또 내려오는데 안 보여서.
나, 나 사실, 사실 눈길이 여기 가는데 이게 어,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저기 혹시 어쩌지?
쌤, 이번엔 있다면서요. 이번엔 해결해야.
아이고, 서연아, 아유.
우리 집 애기, 애기.
나 사실은 둘째가 생겨가지고.
어.
축하드려요. 다 두 분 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저요 뭐.
저 한번 찾아뵈러, 베이비시터 한번 찾아뵈러
네.
그래, 아들이죠.
가겠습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드디어 가는구나, 이제. 잘 됐다. 잘 가라.
이제 학교는 소연 학생 없어.
종종 오겠습니다. 저 학원 마스코트래요.
이렇게 너를 보내고 노래 한번 해.
네.
어, 예, 한번 해주세요. 음, 고생했다. 잘했어. 발표할 때까지 엄청 긴장했지. 응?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마음고생 많이 했어. 열심히 했는데. 그치? 어, 잘했어. 나 근데 이번엔 될 거라고 생각했다. 솔직하게. 그래서 나 걱정 하나도 안 했어. 어이, 이제 마음 진짜 편하게 놓고, 어? 해도 돼.
긴, 아직도 긴장돼요.
알았지? 아직도 긴장되지?
다리가 막 덜덜 떨려요, 지금.
네, 실감 나지. 맞아요.
어, 특히 여경이 사실은 이번에 대거 된 것 같아, 여경이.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제일 좋아요.
어, 걱정거리들이 다 지금, 어, 이, 어, 저, 그치, 나의 이 애증의 인간들이 다 돼가지고 고생했어.
<laughs> 가라 좀. <laughs> 예.
음, 그래, 그래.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어, 시은쌤, 저 합격했어요.
여보세요. 네. 합격했어? 고생했다, 수연아.
어, 감사합니다.
아, 뭘 감사해. 네가 열심히 잘해서 그렇지.
아니, 아니, 학원 계시면은 인사드리려고 했는데 안 계셔가지고, 그, 막 학원에 조금 오래 있느라 연락을 못 드렸어요.
음. 아, 그 펑펑 울었어?
아니요, 그 너무 카메라가 많아가지고, 카메라 없으니까 갑자기 눈물이 막 그냥 울, 울컥 정도는 했는데 그냥, 아, 참자, 참자 이러고.
아, 어, 어.
쌤 진짜 감사합니다.
카메라 없으니까 이제 눈물이 나?
네, 아직도 실감 안 나요. 아, 아,
고생했어. 그래도 세블까지 했는데 마지막에 진짜 스타트 내서 잘해서 좋은 결과 내줘서 쌤도 너무 고맙다.
음. 아닙니다, 쌤.
이제 진, 진정 후배 됐네?
아, 진짜 이제 진정, 진정 쉬운 퀴즈 됐어요. 아, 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최선을 다해서 놀아, 이제. 아, 쌤 올라가면 또 한번 보자.
또 연락드릴게요, 쌤.
아, 알았어. 고생했어. 축하해.
감사합니다.
아.